오, 오, 이거 진짜 멋있다. 이거 좋아했는데? 짠! 인사는 멋있는 힘이 있어요. 드디어 보여주러 갑니다. 아, 멋있다. <laughs>
누구예요? 누구예요?
요즘 우리 아이들의 관심사가 마블 캐릭터입니다. 특히 헐크와 아이언맨을 너무 좋아합니다. 헐크를 따라하다 보니까 근데 아이들이 점점 과격하게 때리는 모습도 보이고 어, 좀 안 좋게 놀더라고요. 제가 봤을 때는. 어, 그래서 힘이 센 헐크는 이 힘을 남을 괴롭히고 때리는 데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남을 도와주는 데 사용한다는 식으로 생각을 전환시키려고 많이 시도했습니다. 아무래도 말로만 하는 것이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유튜브에서 남을 도와준 헐크를 검색했더니 딱히 마음에 드는 콘텐츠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알려주고 싶은 이야기를 담은 동화책을 한번 만들어 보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죠. 최근에 유튜브 알고리즘에 에이아이로 동화책 만들기라는 것을 봤었거든요. 그때는 와, 이렇게도 만드는구나, 나도 나중에 해봐야지 나중에 라고 가볍게 생각했었는데 이번에 헐크를 계기로 떠올랐습니다. 아, 이게 지금이구나. 그래서 에이아이 동화책 만들기 영상을 열 개 정도를 보니까 대부분 프로세스는 똑같았습니다. ChatGPT로 이야기를 만들고 이야기를 묘사하는 프롬프트를 만들고 이 프롬프트를 이용해서 이미지 생성 에이아이로 동화책 그림을 그린다. 딱 이 세 가지였고요. 먼저 ChatGPT로 이야기를 구성한 것이 이 내용이고, 이 내용을 기반으로 영어로 프롬프트를 제작한 게 여기 맨 오른쪽에 있는 화면에 이 내용입니다. 이걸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를 하여서 Dreamina 에이아이에 넣으면은 맨 오른쪽 화면처럼 그림이 총 네 가지가 만들어집니다. 어, 만들다 보니까 여기서 중요한 것은 프롬프트의 섬세함과 이미지 생성 에이아이의 종류였습니다. 프롬프트는 지피티를 최대한 귀찮게 해서 디테일하게 한번 생성을 해봤는데, 정말 잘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달리나 미드저니 같은 어, 주요한 이미지 생성 에이아이를 많이 사용하시는데 이게 동화 한번 만들겠다고 지불해야 되는 사용료가 좀 부담스러웠습니다. 그래서 부, 어, 부분적으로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에이아이를 찾아보니 저는 Dreamina 에이아이라는 것을 한번 사용해서 동화책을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른 에이아이들은 무료일 경우가 이제 횟수 제한이 많았는데 드리미나의 경우 현재까지는 무제한으로 이미지를 만들고 있었습니다. 동화책을 만들 때 주인공 모습이 일관성 있게 되어야 되는데 이게 무료 에이아이다 보니까 이 부분까지는 욕심이었고, 그래서 저는 분위기와 내용에 집중해봐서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이미지를 다 만들면 각 장의 이미지와 내용을 편집을 했고, 마지막 남은 표지는 미리 캔버스라는 곳에서 쉽게 만들었습니다. 드리미나에서 생성했던 이미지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거 하나 골라서 거기에 책 제목만 작성하면 표지도 끝!
이제 동화책 만들기에 거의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걸 어떻게 책으로 만들지를 고민을 해야 되는데 어, 찾아보니까 포토북을 만들어주는 곳이 많았습니다. 이게 퀄리티를 좀 좋게 만들면은 한 권 기준으로 보통 만 이천 원에서 이만 원 정도의 금액이 들어서 아, 이거 책 한 권 만들기에는 너무 또 부담이었고 비, 비싸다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다른 방법을 찾아보니까 무지 포토북 있더라고요. 이게 열 장짜리 기준으로 한 이천 원 정도였으니까 어, 다른 거에 비해서 너무 반가웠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망칠 것도 한번 생각을 해서 여분으로 좀 여러 개 사놨습니다. 처음에는 동화책을 프린트해서 이걸 가위로 자른 다음에 풀로 붙이려고 간단하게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막상 붙이려고 생각해 보니까 이게 풀로 붙이면은 풀자국이 생길 거고 이게 지저분해 보일 수가 있습니다. 또 이게 손에 묻고 이게 다시 또 종이에 묻으면 굉장히 힘들어질 것 같았죠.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할까 고민했을 때 스티커 에이포 용지를 찾아냈습니다. 이건 그냥 프린터기에 넣고 평소대로 프린트만 하면 되고 이게 전체 스티커가 되기 때문에 이 스티커를 떼어서 붙이기만 하면 끝!
짠! 보십시오. 제가 이제 이거를 그 스티커 에이포 용지를 프린트를 한 다음에 이제 붙이기만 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크기를 딱 재가지고 했습니다. 이게 그 표지고 내용이 이렇게 있어요. 이거는 글자 부분 여기다 붙이고 여기다가 얘를 딱 붙여주면은 일 장 숲속의 헐크 이런 식으로 딱 책이 나오는 거죠. 괜찮죠? 잘 붙여야 되는데. 야, 이거 지금 한 번에, 한 번에 잘 붙여야 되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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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왜 이렇게 안 돼, 이거. 어이씨, 어이씨. 됐다. 어, 살짝 울었다. 떴었나? 아, 이 스티커 붙이기 쉽지 않은데? 큰일 났다. 오케이. 오케이. 아, 야, 이거 씨. 쉽지 않네. 큰일 났다. 이거 숨은 어떻게 붙이지? 또 이름, 이름, 이름 누르면 안 되지. 됐다. 아, 살짝 아쉽네, 끝에가. 그리고 표지 완성.
<laughs> 아, 삐뚤어졌네 또 이거. 어. 이게 좀 방법이 없나? 절반만 떼고 이렇게 해볼까? 그걸 이렇게 붙여야겠다 차라리. 아, 핸드폰 액정 커버하듯이. 붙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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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었어. 아, 울었어. 안 돼. 왜 이렇게 잘 울어 이거. 아, 어, 어, 쉽지 않네. 울었어. 하, 자, 자. 뒤, 뒤 잘해보자. 끝에 먼저 붙이고, 붙이고, 쑥쑥 쑥쑥. 요령이 생기는구나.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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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천천히, 천천히. 지금 마음이 급합니다, 사실은. 밖에서 와이프가 시간을 끌어주는 동안 제가 이걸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 아이들한테 오늘 보여준다고 자랑을 좀 많이 해놔서 약속 지키려면 꼭 해줘야 되거든요. 이 약속을 함부로 하면 안 돼. 이 약속을 했기 때문에 일단 지켜보도록 해야 됩니다. 그래서 좀 서둘러야 돼. 짠짠짠. 숲속을 지키는 금색 헐크. 오, 오, 이렇게 보니까 진짜 멋있다. 야, 이거 좋아하겠는데? 그, 다음 두 번째. 이거는 이제 아이언맨입니다. 지금 우리 아이들이 인사를 잘 안 합니다. 친구들 만나면 이제 인사도 안 하고, 선생님 만나도 잘 안 하고, 되게 민망할 때가 많아요. 그래서 인사를 잘하는 아이언맨이라는 주제로 했습니다. 인사는 멋있는 힘이 있어요. 방금 와이프가 오늘은 여기까지란 말을 했습니다. 시그널이에요. 빨리 해라 상민아. 이제 힘들다. 빨리 와라. 라는 시그널을 간접적으로 지금 보내고 있어요. 이제 거의 다 했으니까 빨리 해야 됩니다. 어, 잠깐만. 삼 분만 기다려줘. 어?
안 돼! 아이, 망했다. 어, 아빠 다 했어요. 이제 이제 일 분만 기다려요. 아빠 이제 아이언맨하고 토르 만화책 가져갈게요. 자리에 앉아 있어요. <laughs> 됐다. 짠! 인사는 멋있는 힘이 있어요. 괜찮죠? 오, 드디어 보여주러 갑니다. 아, 멋있다. <laughs> 갑니다. 아들들, 앉아봐요. 아빠가 책 재밌는 시 보여줄게요. 우와, 헐크 책 기다려봐. 아빠, 아빠가, 아빠, 아빠. 야, 아빠 여기 아빠가. 이거는 헐크 책이고, 이거 아이언맨 책이지. 그치? 일로 와봐, 같이 읽자.
우와, 잘 만들었다.
일로 와봐. 아빠 하나씩 읽어줄게요. 하나씩 먼저 읽어보자. 이건 아이언, 헐크 먼저 읽고 아이언맨 읽어줄게. 이게 뭐야?
하크.
헐크지. 헐크 뭐랑 있어요?
음, 아, 저기 이거 이거 말이다.
그치, 토끼도 있고 사슴도 있고 있지? 아빠 제목 읽어줄게. 숲속을 지키는 힘센 헐크. 아빠 따라해봐. 숲속을 지키는
수도 이거는 이거는 신, 헨, 하크.
힘센 헐크. 누가 만들었는 줄 알아 이거? 상민 아빠. 아빠가 만들었어요. 보실까? 자, 헐크 어떻게 하나 보죠? 우와! 숲속의 헐크. 푸른 숲속에 커다랗고 힘이 센 헐크가 살고 있었어요. 헐크는 나무를 한 손으로 뽑을 만큼 힘이 강했지만 힘을 어디에 써야 할지 몰랐어요. 다른 동물들은 헐크가 무서워서 멀리서 지켜볼 뿐이었죠. 헉, 헐크 되게 무서워 보이지 지금? 고릴라 무리가 헐크에게 나왔어요. 너처럼 힘이 세면 약한 동물들을 다스릴 수 있는 왕이 될 수 있어 라고 설득했어요. 헐크는 잠시 고민했지만 그렇게 하는 건 뭔가 마음이 불편했어요. 어느 날 갑자기 헐크가 그 아기 사슴을 보고 빨리 달려왔어요. 그때 보니까 아기 사슴이 다리가 부러져 울고 있는 거예요. 아이고 아빠라. 헐크는 아기 사슴을 데리고 엄마 사슴 갔어요. 엄마 사슴이 헐크를 보고 고마워했어요. 아이 헐크야 고마워. 우리 아기가 다쳤는데 너 도와줬구나. 사슴은 고마움을 가득 표현했답니다. 꺼지자 숲은 안정을 되찾았습니다.
하크가 이게
맞아, 헐크가 지켜줬지. 헐크는 힘들어 주저앉았지만 동물들은 모두 헐크 뒤를 모여서 우리의 영웅 헐크 라며 기뻐했어요. 헐크야 고마워. 덕분에 살았어. 끝.
하크가
맞아, 헐크가 동물들 지켜줬지. 이래야, 헐크는 힘이 세서 남을 때리는 게 아니라 어떻게 했어?
이거
맞아, 다른 동물도 지켜줬지. 두 번째 아이언 해볼까요? 제목은 이, 아빠 따라해봐. 인사는 멋있는 힘이 있어요.
이때는 맞지는 힘이 있어요.
이거 누가 만들었어요?
아니면 아빠가 이거 뭐 꿀려.
이거 누가 만들었어? 상민 아빠가 만들었어요. 고릴라도 있지. 자, 봐봐, 기다려봐. 이라, 좀만 기다려. 이거 같이 보고 딱 보여줄게. 아빠 줄게. 짠! 어? 누구야 이거?
호텔 때는 호텔 때는 저는 아예
맞아, 너네 손 다 있네. 아이언맨, 토르, 스파이더맨은 같은 학교 친구들이었어요. 하지만 아이언맨은 바쁘다는 이유로 인사를 잘 하지 않았어요. 굳이 인사를 해야 안 해도 되는데 왜 해야 되지? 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그러자 아! 타노스 선생님은 인사 숙제를 수행한 친구들을 칭찬하며 이제 너희도 인사의 힘을 느꼈을 거야 라고 말해줬어요. 그리고 행복한 미소를 지으셨죠.
사진을
야, 아니 아빠가 아이언맨 만들었는데 또 캡틴을 찾아.
그러면 딱 말해. 어떤 책 원해?
뭘 말, 뭘 말해, 내가.
이래야 이하나, 어떤 책 원해? 딱 말해.
하지 말라 같아.
야,
그리고, 그리고,
그게 아니라, 은봉아, 만드는 건 나야.
후레이들어.
그리고,
뭘, 뭘 그래, 이거야. 그만해.
타노스?
아, 안 돼, 아빠 힘들어.
오케이.
이거 아빠 한대 힘들었어.